헤어지잔 여친 통보에 연락만 111번. 수갑 찬 사진까지 보낸 남자. 4일 서울동부지법에서 스토킹 처벌법 위반과 특수상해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지난달 14일 징역 1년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7월 초 약 10개월간 교제하던 여성 B씨가 헤어지자고 말하자 이후 8월 초까지 약 한 달간 111차례에 걸쳐 전화를 걸거나 사진, 메시지 등을 보낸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A씨는 유명한 점집에서도 연인이 아니라고 하면 헤어져 주겠다며 B씨를 불러내 술을 마시다가 자신의 휴대전화로 B씨의 머리를 수차례 내리찍고 넘어뜨려 상해를 입히기도 했습니다. A씨는 폭력을 행사한 이후에도 B씨에게 한 달간 반복적으로 전화를 걸거나 사진과 메시지 등을 전송하며 피해자를 괴롭히며 A씨는 자신이 수갑을 찬 사진을 비롯해 과거 함께 찍은 사진 등을 B씨에게 지속적으로 보내고 B씨 부모님을 찾아가겠다거나 경찰 조사를 받고 집에 간다는 메시지를 보내 피해자에게 불안감을 형성한 혐의도 받습니다. A씨는 피해자에게 사과하고 합의하고자 연락했을 뿐 스토킹은 하지 않았다는 취지로 스토킹 혐의를 부인했으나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판사는 피고인이 피해자의 머리를 가격하는 일이 발생했으므로 피고인이 과거 피해자와의 추억에 대한 메시지를 보냈다 하더라도 이는 상대방에게 불안감과 공포심을 일으키는 일이라며 설령 이러한 메시지가 피해자에게 사과하고 싶은 동기에서 비롯되었다 하더라도 달리 볼 것은 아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상 다모아 뉴스였습니다.